저희 이제 질문이 좀 많이 들어와서 어, 이 세 가지 질문을 좀 제가 골라봤는데요. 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제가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도와주실 저희 레떼아모르 리더 길병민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오늘 성식님 담당 피디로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길피디, 네, 길피디.
자, 질문을 드릴게요.
음.
편하게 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아, A I D E N Love 일일이이 님.
음, 어, 기시네요, 아이디가. 네.
팬들과의 만남 기회가 생기게 된다면 가장 해보고 싶으신 것은 무엇인가요?
네. 아, 이 질문은, 어, 정말 해보고 싶은 게 많아서, 어, 질문을 고르게 됐는데, 이 질문을 고른 이유는, 어, 이건 제 마음뿐만 아니라 저희 모두의 마음인 것 같아요. 네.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저희가 가까이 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만나면, 어, 손도 잡아드리고, 어, 좀 이렇게 안아드리고 싶고 감사하니까 이렇게 좀 가까이서 대화도 하고 싶고 이렇게 뭔가 공유하고 싶은데, 어, 길거리에서 만나도, 어, 저희의 건강을 생각해서 이제 다가와 주시지도 못하고 이렇게 멀리서나마 이렇게 지켜봐 주시는 팬분들 보면서 저희가 좀 마음이 좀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너무 아쉽고 저희도 계속 더 보여드리고 싶고 뭔가 더 해드리고 싶은데, 어, 그렇지 못한 것 같아서, 어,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어, 먼저 따뜻하게 악수를 하며, 어, free hug time을 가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완전 과격하게 안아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그거, 그 영상 있잖아요.
<laughs> 아, 좋은데?
막 그 영화, 영화 배우분들 시사회에서도 모여가지고 달려와서 안아주기 막 그런 거 재밌잖아요.
음. 음. 진짜 마음이 느껴지는 영상이죠.
네, 맞아요.
그래서
정말 재밌고 큰 기억을 남겨드리고 싶고 좋은 추억을 남겨드리고 싶어서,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저희가 꼭, 어, 저희 단독 팬 미팅을 하거나 그럴 때, 네, 그런 이벤트를 꼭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달려와서 안기면 위험합니다.
네.
형 너무 딱딱해가지고 돌덩이에요, 돌덩이.
<laughs> 제가, 제가 버텨보겠습니다.
<laughs> 아, 팬님들 생각해주시는 따뜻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laughs> 네. 음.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네.
E U N J U N G 준 님께서
음. 음.
바른 생활이 몸에 배어있는 것 같은데 누구의 영향을 받으신 건가요? 아니면 타고난 건가요? 너무 보기 좋아서요.
아, 일단 이 질문은, 어, 그렇게 봐주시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사실 제가 그렇게 바른 생활을 이렇게 몸에 배워놓고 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바로 가까이서 봐도 바라요.
<laughs> 네? 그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저도 되게 안 보여드린 모습도 너무 많고요. 네. 되게 색다른 모습들이 많다고 생각해요. 네. 이제 방송에서 보여지는 것들은 이제 뭔가 제가 맏형으로서 그리고 이제 뭔가 성장캐로서 <laughs> 이게 뭔가 노-, 끊임없이 노력하고 뭔가 좀 바르게 보이고 싶은 마음 때문에 제가 조금, 음, 평소에 그렇게 좀 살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어, 또 좋은 것들을 많이 보려고 노력을 해요. 좋은 드라마, 좋은 영화, 어, 그리고 좋은 책 글귀라던가, 음, 이런 막 에스엔에스에 돌아다니는 이제 저한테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영상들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많이 보면서, 어, 생각도 많이 하는 편이고, 어, 그리고 멋진 배우분들이나 이제 연예인들 보면서 그런 분들의 뭔가 제스처나 뭔가 이런 바른 뭔가 자세, 마음가짐들을 많이 배우려고 평소에 조금 찾아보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봐주셨나 싶기도 한데 그렇다면 성공.
<laughs> 성공.
<laughs> 네. 네.
아, 그럼 저는 형을 처음 봤을 때부터 그랬거든요.
음. 음.
뭐 그냥 반짝반짝하고 또 사고방식이 굉장히 퓨어하고 자기 관리 정말 철저해서 안 한다 하면서도 지금 때깔 나는 그런 몸매와 어, 정말 꿀피부.
음, 아유. 음. 음.
근데 결국은 타고난 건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
아, 절대 타고난 건 아니고요. 어, 평소에 그냥 인식을 하려고 해요. 네. 반짝반짝하다는 말은 너무 고맙고요. 네. <laughs> 아, 뭐 열심히 그냥 진짜 지금도 막 어쩔 줄 몰라요. <laughs> 뭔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네.
Sunflowers Field 님께서 성식님, 타 멤버들이 즐겁게 에너지를 발산하면 어쩔 줄 몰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타 멤버들의 행동들 중에 가장 대응하기 난감했던 적은 언제인가요?
아, 이거는 팩트입니다. <laughs> 제가요?
난감하신가요? 네. <laughs> 당황스럽나요? 저희 에너지가?
너무 난감하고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네. 왜냐면 <laughs> 이게 어느 순간 갑자기 이렇게 확 튀어나와요. 음, 저는 되게 당황스러워하고 민석이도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모먼트가 되게 자연스럽잖아요. 네. 그게 보시는 그대로예요. 네. <laughs> 정말 갑자기 현수랑 병민이는 텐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뭔가 팍팍 튀어요. 근데 저희는 어 이거 튀어야 돼 말아야 돼 약간 이런 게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뭔가 약속하기, 약속이 안 된 것들도 되게 많았고, 네, 정말 난감했습니다. 네. 뭔가 이렇게 자꾸 막 위로 여기 위로 이런 얘기 하는데 어, 그 막 어떻게 맞춰야 될지도 모르겠고, 네. 이거는 진짜 난감해서 진짜 그게 찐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또 위로 이런 에너지라던가 그 레떼아모르가 갑자기 에너지가 솟아 넘칠 때 굉장히 즐거워하시잖아요.
네. 네. 아, 너무 재밌죠. 재밌는데 내가 그걸 못 따라가겠어요. <laughs> 아니, 갑자기 하니까 이게 좀 약속 좀 하고 하, 해도 힘든데?
음.
<laughs> 약속을 하고 해도 힘들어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어, 둘이 합을 맞춰버리니까 어, 민석이는 늦게 따라가고 저는 옆에서 포기.
아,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아, 아, 제 일상 카메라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또 성식이 형이 평상시에도 장난기도 많은데 서로의 그 모든 순간을 담지 못하는 게 저는 아쉽네요.
네.
아, 이렇게 벌써 세 가지 질문이 끝이 났습니다.
아, 끝났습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가고 있는데 아, 몇 가지 질문이 더 많아요.
음.
뭐 음식 취향도 궁금합니다. 특히 체질식 안 할 때 뭐 비냉이나 물냉이냐, 돼지고기냐 소고기냐 이런 질문도 있고, 또 방송에서 보여질 때는 눈물이 많으신 편은 아닌 것 같다.
아, 체질식 안 할 때? 아, 음. 음.
근데 슬픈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는 어떤 모습이실까요? 이런 질문들도 많이 있어요.
아, 네. 뭐, 이거 지금 뭐 대답할까요?
어, 간략하게. 네.
간략하게 대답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그 아까 음식 취향에 대해서는
자, 비냉, 물냉. 하나, 둘, 셋.
물냉.
왜죠?
시원하잖아요.
아, <laughs> 어, 소고기, 돼지고기.
<laughs> 네.
하나, 둘, 셋.
돼지고기.
어, 돼지예요?
어, 이건 좀 어렵다.
이건 좀 어렵다.
근데 돼지고기를 더 좋아했어요. 소고기보다. 근데 요즘은 소고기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왔다 갔다 해요.
그러면 함흥냉면, 평양냉면.
네.
하나, 둘, 셋.
평양냉면 좋아해요.
평양냉면이 그,
밍밍한 맛이죠.
어,
근데 저는 취향이 없나 봐요. 다 좋아요. 진짜 저는 체질식을 하지 않을 때 뭐든 가리지 않고 먹습니다. 진짜로 햄버거도 좋아하고 피자도 좋아하고 치킨 엄청 먹죠.
엄청 먹지.
저희 먹는 거 보셨잖아요. 네.
형은 치킨도 한 혼자 두 마리까지도 먹을 것 같은데.
아, 혼자 두 마리는 진짜 안 되고 한 마리는 먹습니다.
어, 한 마리까지?
그리고 피자도 음, 한 판 정도는 먹습니다. 라지 사이즈로. 네.
형이 가끔 관리 안 하는, 관리를 뭐 매일 하지만 하루 정도 갑자기 우리끼리 어, 식욕 터졌네 이럴 때가 있어요.
음. 네.
<laughs>
저는 일주일에 한 번, 많으면 두 번은 먹고 싶은 걸 꼭 먹습니다.
치팅이죠 또.
네, 치팅데이라고 하죠.
좋은 몸을 위한.
네. 네.
아, 그러면 그 영화 얘기, 평상시에 눈물이 없으실 것 같다.
음.
근데 슬픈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땐 어떠신 편인가요?
평소에는 눈물을 안 보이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방송에서도 그렇고. 정말 뭔가 이렇게 제 가슴을 두드리지 않으면 눈물이 잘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영화나 드라마를 봤을 땐 정말 이상하게 눈물이 너무 잘 나요. 네.
몰입이 확 되는 거죠. 그,
그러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집에서 아버지랑 같이 드라마를 안 보, 안 볼 때가 많아요. 저는 혼자 좀 그래서 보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막 슬픈 영화도 혼자 보는 거 좋아하고, 누가 옆에서 제가 눈물 흘리는 거 보는 게 별로 <laughs> 싫어가지고 창피해가지고 저는 슬픈 영화를 볼 때도 꼭 혼자 보고, 네.
음.
눈물 날 것 같으면 옆에 친구나 어, 가족들이 있으면 꾹 참습니다.
아, 보이지 않게, 보이지 않는 눈물 흘리시는군요.
네. 네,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저는 진짜 뭐 감수성이 좋다 뭐 이런 걸, 이런 것보다는 어, 영화나 드라마 그리고 슬픈 음악들을 들으면 어, 어느 순간 이렇게 확 올, 올 때가 있어요. 그 상황에 몰입이 되고 어, 눈물을 엄청 많이 흘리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네.
보고 있는 그 자체가 되는 거죠. 또 삶의 스토리라던가 그 드라마가 당신은 그 일을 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너무 힐링돼. 네. 아, 그 드라마 주인공이 된 느낌으로 정말 많이 와닿는 것 같아요.
네. 또 간접 학습이 되잖아요.
그렇죠. 네.
아, 하루빨리 우리 성식이 형의 배우 김성식님의 그런 드라마 또는 영화를 진짜 찐팬으로서 빨리 보고 싶습니다.
음.
어,
남이 울면 따라오는 습관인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아무튼 네. 아무튼 잘 웁니다. 네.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laughs> 앞으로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럼 끝으로 우리 레떼아모르, 어, 브이라이브 채널 개국 때문에 이렇게 스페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어, 팬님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음? 음. 음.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어, 이 어, 브이라이브 채널이 생긴 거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 없었으면 생기지 않았을 겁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요. 어, 아까 첫 번째 질문이었던가? 그 질문에서처럼 빨리 이제 좀 가까이서 뵙고 제가 또 손도 잡아드리고 어, 안아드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소원하겠습니다. 네.
한번 안아주세요.
안아드릴까요?
네.
응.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네.
<laughs> 아, 따뜻하네요.
네, 정말 진짜 그런 거 좋아해요.
네.
네.
<laughs> 자, 그럼 이만 맞춰도 될까요?
음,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음, 더 잘하겠습니다.
네.
제가 더 잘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띵. 안녕. 바이.
오케이. 그것도 해줘. 그, Everything.
아, 뭐라고 하지?
Everything 감사하다.
음, 마지막으로, 음, 에브리띵 여러분, 사랑합니다. 제가 더 잘할게요. 안녕. 띵.
띵.